예, 안녕하세요. 오늘 하루도 어, 이 아침에 우리가 잠시 멈춰서서 묵상하는 일들이 여러분들의 실제적인 일상 속에 힘을 주고 또 도전을 주는 그런 시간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헨리 나우웬이 우리에게 얘기를 건네는 어, 이야기 한번 먼저 읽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헨리 나우웬이 얘기하는 건 다른 사람과 가까워지는 것, 다른 사람과 사귐을 갖는 것, 다른 사람과 하나가 되는 것이 무엇인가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읽겠습니다. 어, 누군가를 돌본다는 것은 나의 잔을 비우고 다른 사람이 나에게 다가오는 것을 허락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것은 우리가 다른 사람들과 사귀기 시작하는 일을 할 때 그것을 방해하는 여러 방해물을 치우는 것을 의미하기도 합니다. 우리가 용감하게 누군가를 돌보기 시작할 때 우리는 어느 누구도 낯선 사람, 이방인이 아닌다, 아니다라는 사실을 깨닫게 됩니다. 그러나 우리는 동시에 우리 <laughs> 마음 안에 미움과 사랑이, 또 잔인함과 너그러움이, 두려움과 기쁨이 같이 있다라는 것 또한 깨닫게 됩니다. 누구도 이방인이 아니지만 우리 마음 안에 이 같이 있을 수 없을 것 같은 이것이 같이 있다라는 사실을 깨닫게 된다라는 거죠. 우리가 용감하게 누군가를 돌볼 때 우리는 이렇게 고백해야만 합니다. 아, 누군가를 죽이고 고문하는 사람, 그 사람이 나쁜 게 아니라 그 사람처럼 나도 똑같이 할 수 있었구나. 정반대로 어, 우리가 존경하는 누군가가 누구, 다른 사람을 치유하고 또 그 사람에게 생명을 주는 것처럼, 아, 나도 그렇게 치유하고 생명을 줄 수 있었구나 라고 고백할 수 있어야 합니다. 우리가 누군가를 케어하는 그때에 우리는 죽음을 두려워하여 이렇게 삶을 움츠려든 나이 드신 어르신들과 또 자기 삶이 절대 끝이 없을 거라고 생각하는 젊은 사람들의 행동, 그리고 또 우리를 성가시게 하는 어떤 경비원들과 또 사람을 죽이는 군사들 앞에 우리가 설 수 있게 됩니다. 모든 사람이 이렇게 다르지 않다고 하는 정직한 깨달음과 또 우리의 정직한 고백을 통해서 우리는 다름이 아니라 우리와 같아지심으로 오신, 그리고 우리의 고통을 없애시는 것이 아니라 그 고통을 같이 나눠지시는 것으로 오신, 그리고 능력의 하나님으로서가 아니라 무기력함으로 우리에게 다가오신 하나님의 우리를 돌보시는 일에 참여할 수 있게 됩니다.
이런 참여하는 것을 통해서 우리는 서로의 마음을 열 수 있게 되고 그 마음을 연 그 사람들과 새로운 공동체를 만들어갈 수 있게 됩니다. 이것이 오늘 헨리 나우웬이 우리에게 주는 아, 이야기입니다. 음. 곰곰이 우리 자신을 한번 생각해 보도록 하죠. 음. 여러분들과 저 우리는요, 사실 하나님에 대해서, 하나님 믿는다라고 말할 때 하나님에 대해서 왜 그분을 사랑하고 믿냐면, 하나님이 우리보다 힘이 세시고 하나님이 못하시는 게 없으시고, 게다가 우리와는 다르게 변덕도 없이 항상 일정하게 너그럽게 우리를 용서하고 받아주시는 분이시기 때문에 좋아합니다. 그래서 그 우리와 다른, 다른 무언가를 가지고 계신 그 하나님이 우리가 좋아하는 그 다른 것을 다 버리시고 우리와 똑같이 되셨고, 그렇죠? 아니, 우리조차 싫어하는 가장 비참한 모습으로 십자가를 지셨다라고 복음이 우리에게 다가올 때, 선포할 때에 그거를 사실 정직하게 말하면 이해하거나 받아들이거나 좋아할 수 없습니다. 입장을 조금 바꿔볼게요. 우리가 누군가를 돕는다라고 얘기할 때, 우리가 누군가에게 베푼다라고 얘기할 때, 누군가를 이렇게 케어한다, 섬긴다라고 할 때 한번 생각해 보지요. 우리는 무언가 그 우리가 섬기려고 하고 도우려고 하는 사람들이 가지지 못한 힘이 있어야, 돈이라도 있어야, 아니 청 그것도 없으면 몸, 건강한 몸이나 시간이라도 있어야 우리는 그들을 돕거나 섬기고 베풀 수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어떤 면에서는 되게 음, 네, 착하게, 선하게 살려고 하고 어, 무언가 돕는 사람이 되기 위해서 우리가 도움을 베풀려고 하는 사람들보다는 좀 더 나은 사람이 되고, 좀 더 가진 사람이 되고, 좀 더 똑똑한 사람이 되려고 합니다. 하지만 금방 알게 되죠. 나와 다른 하나님은 좋기는 하지만, 선망의 대상이긴 하지만 왠지 가깝거나 친해지기에는 엄하고 무서운 분이시라는 것을 깨닫게 되죠. 또 내게 있는 것이 없는 사람을 향해 도움을 줄 수는 있지만 그 없는 사람의 마음을 이해하고 그의 자리에 같이 하는 것은 가고 싶지 않거나 갈 수도 없다라는 사실을 깨닫게 됩니다.
오늘 나우웬의 얘기를 읽으면서 드는 생각은 십자가를 지고 가신 주님을 십자가를 지고 따르는 삶이라는 건 뭐냐면, 나우웬의 오늘 표현대로 얘기하면 무언가를 채우는 삶이 아니라 무언가를 비워내는 삶이라는 거죠. 다른 사람을 동경해서 달라지기를 향해 뛰어가는 삶이 아니라 낮아지고 그 같아지는 것을 위해서 나를 비우고 낮아진 그분처럼 그들과 여기 같이 머무는 삶이라는 겁니다. 여러분, 이게 되게 멋있긴 하지만 어려운 거죠. 너무 이상적인 것처럼 보이죠. 네, 그래서 어렵습니다. 그렇지만 나우웬의 얘기를 그런 면에서 너 이렇게 해야만 해 라고 듣지 말고, 아, 다른 그런 세상이 있고 그 다른 세상의 맛이 있구나. 그 맛이 어쩌면 우리의 궁극적인 문제를 해결해 줄 수도 있구나 라고 상상하는 것. 거기서부터 우리의 나우웬 읽기가 시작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